나를 힘들게 하는 꼰대 상사. 라떼는 말이야. 그 정도는 껌이야. 자네 이 정도로 밥벌이 하겠어? 이 회사 어려울 때 내가 프로젝트 성공해서 매출 대박 난 거 아니야. 오늘 저녁 7시 회식이야. 전원 참석해. 내가 이 회사 역사를 다시 쓴 사람이야. 나를 힘들게 하는 꼰대 상사. 상사와의 갈등으로 너무 힘든 분들을 위한 꼰대 상사 대처법에 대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골드리입니다. 회사마다 꼰대 상사 꼭 있습니다. 꼰대 상사에게 휘둘리지 않기 위해 꼰대 상사를 낱낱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회사마다 이런 꼰대 상사 꼭 있죠. 듣고 싶지 않은 꼰대의 자랑, 부담스러운 조언과 참견질, 일방적인 회식 선포, 안물안궁, 모든 걸 다 맞추려니 피곤하고 안 하자니 뒷일이 걱정되고, 도대체 꼰대 상사는 왜 그럴까요? 꼰대 상사는 인정받고 싶은 겁니다. 꼰대 상사는 자신의 위치가 우월한 것을 알고 있고 그것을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꼰대 상사는 자신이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신이 없는 모습을 숨기기 위해서 자신을 더 자랑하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무의식적으로 드러내는 거죠. 꼰대 상사들의 심리적인 부분을 알게 되었네요. 네, 답은 바로 나와 있습니다. 상사들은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내가 나이는 들어가는데 후배들은 계속 들어오고 밥그릇 걱정을 하는 거죠. 자, 여러분, 자신이 없는 꼰대 상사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자신감 있는 모습을 100% 보여주는 겁니다. 당당하고 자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심리적인 부분에서 우위를 차지하는 겁니다. 꼰대의 계속되는 자랑에 대처하는 다른 방법을 또 알아볼게요. 계속되는 꼰대의 자랑을 일단 들어주고 그 내용이 별 내용 아니라는 걸 인지시켜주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내가 이 회사 어려울 때 프로젝트 성공시켜서 매출 대박 냈잖아. 와, 대단하시네요. 얼마나 매출 내셨어요? 그해 아마도 20억 정도 매출이 났었지. 제가 전에 다녔던 회사 부장님도 프로젝트 하나 성공했는데 매출이 100억이나 나더라고요. 부장님 정도면 100억 이상의 매출을 낼 수 있겠어요. 자신을 인정해 주길 바라는 자랑거리를 큰 수치를 대며 별일 아니라는 듯이 의식하게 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오늘 두 가지 알아봤는데요. 정리를 해볼게요. 꼰대 상사의 대처법 첫 번째, 자신 있는 모습을 보여주자. 두 번째, 자랑거리를 들어주고 큰 수치를 들어 별일 아닌 듯이 인식을 시켜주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꼰대 상사를 존중하며 예의에 벗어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점은 아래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사랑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직장생활에 만렙을 찍을 때까지 골드리는 응원하겠습니다.